2025년 개띠 운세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 황금 복강아지를 두 번 톡톡 클릭하시고 개띠의 복을 받아가세요. 지금 바로 행운의 기운 놓치지 마세요. 1월 조용한 출발, 무리하지 말고 리듬을 회복하세요. 2월 사람 관계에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3월 새로운 만남과 흐름이 들어옵니다. 4월 지출은 줄이고 실속 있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5월 일과 돈의 안정, 작지만 성실한 결과가 쌓입니다. 6월 감정보다 거리두기, 갈등은 피하는 게 좋아요. 7월 재도전의 기회, 멈췄던 일 다시 시작해보세요. 8월 귀인의 조언이 복을 이끄는 달입니다. 9월 감정 기복주의, 나를 먼저 돌보는 시기예요. 10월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실속 챙기세요. 11월 일이 풀리고 결과가 나타납니다. 몰입할 시기예요. 12월 감사와 정리로 마무리하세요. 복이 차오릅니다. 2025년 개띠 여러분은 급하게 달리기보단 자기 리듬을 지키는 해입니다. 복은 조용히 다가오니 흐름을 타고 준비하세요. 운세는 참고용이에요. 태어난 해, 생월, 환경에 따라 흐름은 다를 수 있어요. 전체적인 방향만 부드럽게 참고해주세요. 결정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